자와 제가 출간 기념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인사드립니다. 저는 한국전통놀이학교장 주정자입니다. 저는 교수님처럼 다 외우지를 못하고 즉석이 안 됩니다. 그래서 조태희 선생님처럼 적어왔습니다. <laughs> 보고할 터이니 양해 바랍니다. 오늘은 아주 의미 있고 소중한 날입니다. 그것은 우리가 소중히 여기는 전통놀이를 알리는 전통놀이 사용 설명 지도상 최경화 선생님 일어나 주세요. 박수 주십시오. 그 다음에 우리 김윤아 쌤, 죄송합니다. 우리 김윤아 쌤 오랜만에 오셔가지고. 자, 전통놀이 지도사 김윤아 쌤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에 박연아 쌤님 일어나 주십시오. 박수 한번 주세요. 그 옆에 박미정 선생님 얼굴이 안 보입니다. 네. 우리 김지혜 선생님. 네. 그 다음에 이명자 선생님. 네. 그래서 이렇게 제가 호명 안 하시면 안 계시죠? 네. 누구? 아직 대표 저자이신 오정희 대표님 제가 안 불러드렸습니다. 대표 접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마이크를.
그렇게 다를 거 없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김윤아 선생님 마이크 받아주시고. 네, 네.
이 책이 언제 나오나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반가운 소식을 듣고 이렇게 아주 기다렸어요. 그래서 너무 기쁘고 또 저도 이제 학교 이제 한국사 역사 강사를 하면서 이런 뭐 전통놀이를 많이
오늘 여기 이 시간을 참석하게 돼서 정말 기쁩니다. 감사합니다.
우리 최정아 선생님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여기 참 송년회 겸 출판 기념회를 볼 수 있을까? 올까 말까 좀 망설이다가 교수님께 문자를 넣었어요. 그래서 오세요. 그래서 시간 수업 끝나고 이제 좀 늦을 것 같아서.
저는 두 번째 이게 책이어서 너무 영광스럽고 또 이렇게 교수님을 만나게 된 것은 정말 저의 인생의 영광이고 최고라고 생각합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저는 사실 맨 처음에 되게 건방진 생각으로 선생님을 뵀었거든요. 인문학 공부를 시작하면서 인문학은 한 3년이면 끝나겠지? 했던 게 2012년이었는데 지금 2024년이잖아요. 인문학은 해도 해도 끝이 없더라고요. 근데 그걸 하다가 갑자기 선생님이 전통놀이를 말씀하셔갖고 전통놀이가 뭐지? <laughs> 되게 궁금한 생각을 가지고 처음에 참여했다가 지금 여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. 동생 말처럼 참 인생이 어떻게 흘러갈지 정말 모르는 것 같습니다. 오늘 여러분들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또 한 번의 우리 공저가 나온 거를 정말 되게 기쁘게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 제가 여기서 앉아서 사진을 딱 찍으니까요. 여기 빛이
미래학교에서 여러 가지 공동 저작물을 냈습니다. 한국사 그 책이 첫 번째 시작해서 궁궐과 왕릉도 있었고, 그 다음에 서울 옛길 있었고, 이번 이제 네 번째입니다. 거기에 이제 다 참여하신 분도 있고, 부분 참여하신 분도 있는데 다 참여하셨나요? 네. 지금 두 개가 남아 있습니다. 하나가 이제 서울 문학기행이 지금 남아 있고요. 그리고 또 하나가 이순신 역사 탐방로를 걷다. 원고가 이제 거의 다 들어왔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요 다음으로 우리가 하고자 하는 게 모든 놀이인데, 이런 것들은 저자분들이 정말 힘든, 공동 저작자분들이 힘들거든요.
많은 작가분들이 26분이, 9분이었습니까? 9분이 이렇게 힘든 작업을 하시고 좋은 결과를 냈는데, 이제 그 누에 도치에서 누에가 나귀가 돼서 나오듯이 탈각이라고 그러죠? 이 전통놀이가 탈각이 돼서 많은 사람들이 즐길 수 있고 많은 사람들이 알 수 있는
전통놀이 2기 최성원입니다. 오늘 사실 출판 기념회 그걸 알고 제가 온 거거든요. 축하를 드리기 위해서. 저는 뭐 저자는 아닙니다. 그렇다고 그렇게 섭섭하거나 뭐 그러진 않습니다. 하여튼 이 저자분들 또 저자 아니신 분들 그리고 이제 우리 교장 선생님, 우리 교수님 모두 모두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2025년, 네, 2025년 아닙니다. <laughs> 전통놀이 중심에! 전통놀이 중심에! 전통놀이 중심에! 그럼 가자! 아니, 여기가 좋아하는데 제가 원래.